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에 축복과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사 절로 십 절. 내가 이 돌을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두 가지 질문을 하고 정답을 얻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요. 이 두 가지 질문을 하지 않고 바로 인생의 현장에 뛰어들어간다면 자칫 인생을 잘못된 삶에 허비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정확한 방향을 잡고 걸어가야 하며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진도를 나아가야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주님 누구십니까? 입니다. 이 질문은 작년에 경건의 시간의 축복으로 이미 나누었습니다. 이 질문은 자신이 누구인가라는 질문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과 모든 만물과 나 자신은 어떻게 시작되었으며 누가 만들었는가 그리고 왜 만들었는가의 해답을 찾는 것이 인생의 출발점입니다. 이것을 모르고 인생을 시작한다고 하는 것은 방향을 잡지 못하고 걸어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는 존재는 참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내가 여기에 오늘 존재하고 있는 것은 참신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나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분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두 번째 질문은 주님 무엇을 하리까입니다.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나의 주이십니다. 나는 그분의 종입니다. 그분은 나를 낳으신 영적인 부모님이십니다. 나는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그러므로 주인은 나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나로 하여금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을 주십니다. 나를 여기 있게 하신 주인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뜻과 의향을 모르고 자신의 일을 시작한다면 인생을 잘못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헛다리를 짚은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가만히 앉아서 그분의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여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하라고 하시는 일을 듣고 행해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목적이요, 나를 향한 계획과 비전이요, 사명입니다. 말씀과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해야 합니다. 저는 천구백구십 년 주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고 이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주님이 누구이신지 알기를 전심으로 힘썼으며 주님 제가 무엇을 하리이까 기도하며 부르짖었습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주여 말씀만 하소서, 제가 전심으로 일평생 순종하리이다 하면서 기도하였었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청년의 때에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무엇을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성령 하나님의 깨우치심을 통하여 깨달아 알았습니다. 이것은 날마다 삼시세끼 밥 먹는 것이나 양치질하고 세수하고 청소하고 직장에 나가서 돈을 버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누가 하지 말라고 하여도 날마다 하는 당연한 삶이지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것은 그 이상의 영적인 사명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하기를 원하실까요?
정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을 잘 살펴보면 거기에 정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해야 할 일이 많으셨지만 가장 중요하고 긴급한 일을 처리하셨습니다. 삼 년간의 공생애에 꼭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되셨던 일을 하신 것이지요. 가장 중요하고 긴급한 필요를 최우선순위로 처리하시고 완성시키셨습니다. 삼 년간의 시간이 그리 길지는 않았습니다. 그 짧은 시간 안에 주님은 이 땅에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첫 번째는 구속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가장 긴급한 필요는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의 죄로 인하여 이 세상은 모든 것이 엉망이 되어버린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어 버려서 은혜와 사랑과 교제의 관계가 단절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인간은 독립적으로 살아가다 보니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요지경의 세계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유가 좋은 것이며 필요하기는 하지만 제한이 없는 자유는 수많은 문제를 야기시켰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인간의 죄로 인하여 발생한 고난과 죽음의 문제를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의 몸으로 화목제물이 되셔서 대신 죽음의 심판을 받으심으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낸 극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도 입으로 고백을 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주 예수님은 가장 우선순위 목표였던 구속사역을 완성하시고 다 이루었다 고백하시고 안도의 마지막 숨을 쉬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가장 근본적이며 가장 중요하였던 문제가 드디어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여기에 힌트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의 의미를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삼 일 만에 부활하심을 증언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잠시 세끼 밥 먹는 것보다 직장에서 한 달 월급 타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에 대한 결과에 대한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그리 어렵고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자신의 삶의 현장, 학교, 직장, 군대, 사업장에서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증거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고 주님의 아들, 딸로서 부르신 부르심에 거듭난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사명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입을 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증거만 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삼 년간의 공생애 기간에 하셨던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산상수훈을 통한 천국에 대한 설교, 병자를 고치시는 일, 귀신을 쫓아내신 일, 수많은 군중들을 굶주린 상태로 보내지 아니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식사를 하도록 섬기신 일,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일 등등 수많은 일들과 기적과 말씀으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역의 핵심에는 제자를 삼는 사역에 집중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후에도 그 일을 계속할 사람이 필요하셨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셔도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계속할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제자입니다. 이스라엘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죽이겠다고 위협하고 협박할지라도 계속해서 전도하고 증인의 삶을 살아갈 사람이 바로 제자입니다. 직업은 무엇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자신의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면서도 가장 우선순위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선순위로 가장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 바로 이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저의 설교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제자의도 첫 번째 원리입니다. 앞으로도 저의 설교에 수천 번 더 인용하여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제가 아무리 강조를 하여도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한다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나아가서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대로 살았는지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제자의 도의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원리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당신은 믿음대로 살았습니까? 라는 질문은 조금 추상적이지요.
그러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우선순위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을 날마다 살았습니까? 라는 질문은 매우 실질적이며 구체적입니다. 그렇게 살지 못한 사람은 유구무원입니다. 할 말이 없으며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살지 못했다면 상급과 면류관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도리어 책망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체포되시기 전에 믿음으로 고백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던 두 번째 일도 성취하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영광을 돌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두 가지의 일을 맡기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찌 한두 가지이겠습니까? 너무도 해야 할 많은 일들이 산적해 있었지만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공생애 삼 년을 모두 사용하셨습니다. 이 일을 해야만이 이 세상이 살만한 세상이 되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 세상이 살만한 세상이라는 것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아직은 살기 힘듭니다. 문제는 이 세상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세상을 문제투성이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바뀌어야 합니다. 사람이 변화되어야 이 세상이 변화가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이 세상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 두 가지를 해결해 놓으시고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하라고 하시는 일은 자명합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발자취를 따라서 살아가면 됩니다. 첫 번째는 구속사역의 의미를 깨닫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삶이 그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제자를 삼아서 가르치셨던 것처럼 우리도 자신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며 모든 민족과 옆에 있는 사람들을 제자로 삼아 거듭나게 하고 예수님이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면 됩니다. 직업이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제빵사면 제빵사 일을 하면서도 우선순위로 증인의 삶과 제자의 삶을 살아가면 됩니다. 운전사면 운전을 하면서, 직장인은 직장일을 하면서, 학생은 공부를 하면서, 군인은 나라를 지키면서, 개인 사업가는 개인 사업을 하면서 우선순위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됩니다.
주여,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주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촬영과 편집을 통해서 온 세상 만민들에게 증거할 때 하나님이 말씀을 사용하여 주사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또한 필수 성경 암송 그리스도인의 다섯 가지 확신을 촬영과 편집을 통하여 방송합니다. 수많은 제자들이 이 땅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암송하면서 주님을 따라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